하나님을 위해서 증거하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분입니다. 또 두 분은 모두 다 제자들을 위해서 제자들을 보호하시고 제자들에게 진리를 가르치시는 분입니다. 또한 이제 첫 번째 보혜사 예수님, 두 번째 다른 보혜사 두 분 모두 다 세상에 대해서 이제 죄를 책망하시고 심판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처럼 예수님과 보혜사 성령님은 똑같은 일을 하고 하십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이 떠나신다고 해서 제자들은 조금도 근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똑같은 분이 이 땅에 오시기 때문입니다. 더 감사한 것은 다른 보혜사 예수님은 시공을 초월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계셨기 때문에 이제 돕는 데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보혜사 성령님은 시공을 초월해서 이제 모든 사람에게 동시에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 저 멀리 아프리카의 선교사님들이나 저 미국에 있는 선교사님들 모두에게 동시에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그러기에 그분이 오신다는 것은 제자들에게 큰 희망이요 힘이요 그들을 안위하게 되십니다. 특히 16절 뒷부분에 보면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라고 약속했습니다. 17절에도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라고 했습니다. 아예 제자들 마음속에 우리 심령 속에 깊이 와 계시는 분입니다. 또 18절에도 내가 너희를 고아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에게 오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함께 하십니다. 지금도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모든 괴로움을 아시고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또한 이제 고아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영원토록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제 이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는 사실을 영접해야 합니다. 우리가 잠을 잘 때에도 성령님은 깨어있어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보혜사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를 볼 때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캠퍼스에서나 어디에 있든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 곁에 계시고 우리 안에 사시면서 우리를 도우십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할 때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함께 하시고 우리 가운데 영원토록 떠나지 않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이요 은혜입니까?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전속 상담자가 되시고 위로자가 되시고 변호사가 되어주셔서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니 참으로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예, 세상에 어느 누구도 이러한 축복을 감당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성령, 보혜사 성령을 보내셔서 이러한 축복과 은혜를 덧입게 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러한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다는 것이 큰 문제입니다. 성령님은 참으로 온유하신 분이라서 우리가 그냥 배척하면은, 그냥 내쫓으면은 그냥 저 멀리 계십니다. 그냥 아파하십니다. <laughs> 왜 나를 이렇게 무시하나. 이 시간에도 이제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함께 하시기를 원하는데, 요셉 목자는 요셉 목자대로 말 전해라. 나는 딴 생각하고 있다. 이러면은 성령님이 참 탄식하십니다. 아, 나는 말씀을 통해서 너의 마음 가운데 함께하기를 원하고 너의 모든 내면을 치료하고 힘주기를 원하고 새롭게 하기를 원하는데 네가 나를 배척하는구나. 얼마나 고통스러워하겠습니까? 탄식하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이제 성령님 보혜사를 영접하기 위해서는 그분의 마음을 열고 그분을 알고 그분과 교제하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그때 우리는 이러한 보혜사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참으로 위로받고 또 이제 죄에서부터 모든 얽매임에서부터 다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상담을 받고 치유하고 성령이 충만한 가운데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 보혜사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십니다. 17절에 보면 그는 진리의 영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26절에 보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또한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보혜사 성령님은 진리 그 자체이십니다. 진리로서 신자들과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보혜사는 살아계신 진리로서 신자들의 마음 가운데 진리를 심습니다. 성령님은 진리를 깨닫게 하십니다. 성경에 있는 모든 진리를 생각나게 하십니다. 기억나게 하십니다. 그래서 신자들이 진리의 길을 가게 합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들에게 얼마나 큰 희망이 됩니까? 우리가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진리의 영으로서 나와 함께 하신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를 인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영접할 때입니다.
세상의 여러 가지 유행과 죄악의 이러한 가치관 때문에 우리는 어떤 것이 옳은지 또 어떤 것이 그른지를 판별하기가 어렵습니다. 죄악된 문화 속에 살다 보면은 그 악영향 가운데 그냥 휩쓸려 들어가서 무엇을 해야 옳은지 방황하고 헤매기가 쉽습니다. 포스트 모더니즘, 실용주의, 상대주의, 인본주의, 쾌락주의 등 이제 세상에 이러한 오염된 이 <clears throat> 사상들이 범람하여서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왜 혼전 동거가 왜 우리에게 큰 문제가 되는지, 왜 동성애가 그렇게 심각한 죄인지 알 수 없습니다. 캠퍼스에서 동성애로 서로 의견하면은 우리 10중 8구가 다 그냥 동성애는 그냥 인권적으로 인권을 앞세워서 잘 이렇게 놔둬야 된다. 이런 주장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보혜사 성령님의 도움을 받지 않는다면 우리는 영적인 분별력을 잃고 이제 여러 가지 세상 죄악에 휩쓸려 버릴 것입니다. 죄의 노예, 사단의 노예가 되어 다닐 것입니다. 그러나 보혜사 성령님께서는 진리의 영으로서 우리가 분명한 진리의 방향을 주십니다. 이것은 잘못됐다, 이것은 옳다, 분명하게 깨닫게 하고 영적인 분별력을 줍니다. 또한 깨닫게 할 뿐만 아니라 진리의 영으로서 이제 진리를 실천할 힘을 주십니다. 보혜사 성령님은 또한 이 진리를 영접하게 하고 살아가게 하는 힘을 주셔서 이제 이 땅에 진리를 실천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보혜사 성령님을 덧입고 담대하게 진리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이 세상 살아가는데 진리의 길을 가게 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이야말로 제자들이 근심할 필요가 없는 이러한 큰 힘이 되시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 인생의 소망이 있고 여기에 우리 이 땅에 소망이 있습니다. 지난주 아브라함 모세 선교사님 인생 소감을 들었습니다. 그분은 어릴 때 이기적인 왕자병 환자로 살았습니다. 그러면서도 주는 것보다도 받는 것이 복이 있다가 아니라 받는 것이 주는 것보다 훨씬 좋다, 이런 가치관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이제 진리의 말씀을 덧입었을 때 이제 자신을 하나님께 향하고 위대한 선교사가 되게 했습니다. 거룩한 선교사의 인생을 살면서 또 다른 영혼들에게도 진리를 가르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보혜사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분명한 인생의 방향을 잡고 진리의 인생을 사시는 분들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